오늘은 그 가이드북 파트 3이 보면은 종이기법입니다. 거기서 그 둥글리기라고 있잖아요. 이 둥글리기는 종이의 특성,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종이의 가장 큰 특성이 뭐예요? 쉽게 둥글리고 쉽게 꺾을 수 있죠. 그리고 쉽게 찢을 수 있고, 일단 뭐 얇은 종이니까 그러겠죠. 두꺼운 종이는 힘들겠지만, 하여튼 그 종이의 그 쉬운 성질을 이용해서 종이 조각 작업을 할 때 볼륨이라는 걸 주는 거예요. 볼륨. 그래서 지금 둥글리기를 한번 제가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둥글리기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막대로도 둥글릴 수 있고, 주변에 있는 무엇을 사용해서 둥글리면 그게 둥글리기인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가이드북에 올려놓은 것은 제가 필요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낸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작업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요, 그 자신만의 그 방법이 다 만들어집니다. 그걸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자, 둥글리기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작업을 하면서 큰 종이가 있을 수도 있겠고 작은 종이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둥글리기 같은 경우는 어떤 우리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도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면이 있단 말이야. 그 도안에는 면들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들을 전체적으로 크게 한번 둥글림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기법, 여러 가지 기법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처음 그 행하는 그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유리판 끝과 손을 이용할 거란 말이에요. 그 종이가 있고요. 그러면은 쉽게 생각해요. 종이가 크다. 이거 종이가 크면은 손가락으로 다 못 하잖아요. 그죠? 손바닥으로 해야겠지. 손바닥이 편하죠. 넓으니까. 그죠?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종이의 면이 크면 뭐요? 손바닥. 작으면 손가락으로. 그래서 이렇게 클 때, 종이가 큰데 이걸 이렇게 둥글리고 싶다. 그럴 때는 보세요. 이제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잡이 예신 거죠. 왼손은 이런 식으로 올려서 이렇게 내려주는데, 이렇게 둥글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둥글림이 균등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그럴 때는 반대쪽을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처음에 이제 하다 보면요, 이 처음에 이걸 하다 보면은 왼손과 오른손이 밸런스가 안 맞아. 언제 당겨야 되고 어떻게 보조를 해줘야 되는가. 응? 쉽게 생각해요. 이 왼손은 자동차에 우리의 바퀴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바퀴. 운전은 누가 하느냐? 오른손이 하는 거예요. 이거는 굴러가게 만들어주는 역할만 하는 거지 왼손은 주 역할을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근데 둥글림이 너무 커. 그럴 때는 반대로 이렇게 피면 되지 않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피는 거야. 자, 그죠? 이렇게 해서 이거 딱 펴지잖아요. 다시, 그죠? 자, 그럼 S자로 해볼까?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S자가 되겠네. 이렇게 S자가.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뭐라고요? 전체 둥글리기, 유리판 전체 둥글리기인 거예요. 손바닥으로 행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면들 같은 경우는 이거 보면은 이제 종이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작은 면들이 있어요. 작은 면들이. 이만한 것도 이렇게 손바닥으로도 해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아무래도 면이 작으면 조금 섬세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손바닥도 이용하면서 이렇게 손가락, 엄지손가락과 손바닥을 이용해서 작은 면들은 이런 식으로 둥글림을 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상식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그것을 응용해서 작품에 맞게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많은 작업을 이제 하다 보면은 여러분 나름대로 방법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한 방법을 가지고 트레이닝 했다가 하시고, 나중에 그것을 발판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기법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얘기했죠. 무엇으로 둥글러도 상관없어요. 무엇으로. 이런 식으로 막대 있잖아요. 우리 핫바나 이런 거 먹으면 많이 남죠. 버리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건 이제 막대 둥글리기야, 이런 거예요. 막대 둥글리기. 뭐 따지면 뭐 이걸로는 못하겠어요. 이걸로도 급하면 하는 거예요. 뭐 한쪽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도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볼륨을 줄 때도 있는 거예요. 이런 볼륨을. 그러니까 어떤 제가 이렇게 하는 설명에서 잘 이해를 하세요. 이해를 하셔서 그냥 보편적으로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어렵게 뭐 생각할 게 없어요. 알았죠? 그냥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셔서 이 기법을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저 종이 기법 그 둥글리기 설명을 끝냈습니다.